호모 사피엔스, 호모 루덴스, 호모 에코노미쿠스, 호모 파베르 모두 인간을 가리키는 명칭들이죠. 여기 또 하나 중요한 명칭이 있습니다. 바로 종교적인 인간을 뜻하는 호모 렐리기오수스입니다. 종교는 문명의 시작부터 현대사회에 이르기까지 인류와 늘 공존했지요. 루돌프 오토는 우리가 초월적인 존재를 찾을 뿐만 아니라 특정 자연현상이나 혹은 특정 감정들을 복합적으로 느낄 때 얻는 경외감이나 신비감을 누미노제라고 명명했습니다. 인간은 그저 보지만 않고 그 안의 본질 또는 그것을 만든 주체를 찾으려는 경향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생물뿐만 아니라 무생물에게도 자신의 감정, 욕망, 의식을 불어넣기도 하고 자신들이 이해할 수 있는 무엇인가로 해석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심지어 그 어떤 것들에 신성을 부여하여 섬기기까지도 하죠. 바로 신들을 형상화한 신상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성경 이야기에서 떼려야 뗄 수 없는 이스라엘 민족의 생사 화복의 문제 가장자리에서 잊힐만 하면 한 번씩 불쑥 등장하는 신상, 그리고 그 신상을 만들었었던 사람들, 그리고 그 사람들이 살았었던 고대 근동, 고대 이스라엘의 현장으로 가보려고 합니다. 성경의 모든 테두리를 이야기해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삭이고요. 이삭의 아삭한 바이블 이제 시작합니다. 고대 근동 문명사의 대가인 오펜하임은 고대 근동의 지역의 문명의 핵심은 바로 신들을 돌보고 먹이는 것, 그리고 이와 같은 봉사를 통하여 국가와 사회와 개인들이 축복을 얻으려고 한 행위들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흥미롭게도 고대 근동이라는 삶의 자리에서 탄생한 성경은 유독 신상들을 제작하고 섬기는 것을 죄악시하고 모세의 10계명 제2계명에서 강조할 만큼 엄격히 금하고 있지요. 그런데 달리 생각해보면 그만큼 성경시대 사람들이 신상들을 너무나도 많이 만들었는지도 모릅니다. 고대 이스라엘을 비롯한 주변 국가와 민족들은 저마다 예술작품을 양산했고 그중 신상은 꽤 높은 비중을 차지했습니다. 신상의 생김새는 보통 동물, 인간 혹은 반인반수, 그리고 자연현상과 관련된 상징물들이었습니다. 신상들은 보통 신전들 중에서도 가장 거룩하게 여겨졌었던 안쪽 성소라고 불리는 지성소에 안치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신전들을 돌보는 제사장들은 아침부터 저녁까지 신상을 돌보고 먹이고 입히며 그것들을 경배하며 하루를 보냈지요. 흥미롭게도 당시 고대 사람들은 이들 신상이 성소에서만 모시는 것이 아니라 휴대용으로 들고 다니기도 했습니다. 이 신상의 크기는 대략 손가락만한 것부터 손바닥 크기 혹은 손가락에서부터 팔꿈치에 이르는 정도의 크기 등 다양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흥미로운 기록이 성경에 있습니다. 야곱의 아내이자 라반의 둘째 딸 라헬은 야곱이 라반의 집을 떠나 약속의 땅으로 돌아가려고 할 때 아버지 집에서 모시던 드라빔을 도적질한 것이죠. 라반은 드라빔을 되찾기 위해 야곱을 쫓았고요. 라헬은 낙타 안장 아래 드라빔을 숨긴 채 자신이 월경 중이라 움직일 수 없다고 하죠. 라반은 결국 드라빔을 찾지 못하고 돌아가게 됩니다.
여기서 감질맛 나는 질문을 하나 해보겠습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만든 신상은 도대체 어떤 신상들이었을까요? 이사야 10장 10절에서 11절은 우리에게 흥미로운 정보를 제공합니다. 내용 중에 예루살렘과 사마리아의 신상들이라는 표현이 있는데요. 당시 예루살렘은 남유다 왕국의 수도였고 사마리아는 북이스라엘 왕국의 수도였습니다. 두 왕국의 수도에 있는 신상들은 일반 마을에서 쉽게 볼 수 있는 그런 신상들은 아니었을 겁니다. 아시리아 사르곤 2세의 니므롯 프리즘도 마침 비슷한 보고를 하고 있습니다. 사르곤은 사마리아 사람들이 신뢰하던 신상들, 왕실의 중앙 성소 제의와 연관된 신상들을 전리품으로 삼은 것을 자랑스러워합니다. 이 신상들은 도대체 어떤 신상들이었을까요? 성경의 많은 구절은 북이스라엘 사람들이 사마리아에 설치된 금송아지 신, 바알과 아세라 신상, 그리고 일월 성신을 섬겼다고 보고합니다. 실제 발굴지에서도 나무로 조각된 풍요와 생명력, 모성, 그리고 사랑을 상징하는 아스타롯과 아나트와 아세라 상들, 그리고 바알 신상들이 다수 발견됩니다. 이들은 야훼, 엘 신인 이스라엘 하나님의 신상도 만들었을까요? 십계명을 비롯해 성경 여러 곳에서도 이를 엄격하게 금기시하고 있는 것을 볼 때 그렇지 않았을 것 같습니다. 실제로 성경에서 느부갓네살로 언급되는 신바빌로니아 제국의 네부카드네자르 2세는 예루살렘을 함락하고 유다 왕궁과 성전의 기물을 약탈하였지만 바빌로니아 제국의 문서나 성경 어디에도 신상에 대한 기록이 남아있지는 않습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신상이 있었다고 주장하는 것은 고고학이나 성서 외적인 사료, 그리고 성서에 근거한 주장이 아니기 때문에 받아들이기 어렵습니다. 그런데 고대 이스라엘 사람들 중에서도 소위 성경에 적혀있는 대로 행동하는 종교적인 사람들이 있었었던 반면 다른 국가들의 종교의 영향 아래 하나님, 즉 야훼, 엘신을 이해하려고 했었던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특히 기원전 9세기와 8세기에 페니키아의 바알 신앙과 우가리트의 엘 신앙을 이스라엘 혹은 유다의 야훼, 엘 신앙과 혼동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이를 보여주는 고고학 자료가 있는데요. 바로 쿤틸렛 아즈룻입니다. 이 유적지는 이스라엘의 고고학자 제에브 메셸에 의해 발굴되었지요. 쿤틸렛 아즈룻은 이스라엘 남부 네게브 사막에 있는 현재 이스라엘과 이집트 국경 지역으로 당시 아라비아와 서아시아 근동 지역을 오고 가는 무역 상인들의 중간 기착지이자 네게브 지역 신전으로 사용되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볼 것은 종교적인 내용이 담긴 그림이 그려져 있고 고대 히브리어 글로 적힌 다수의 오스트라카, 토기들입니다. 여기에 이집트 베스를 닮은 반인 반수의 모습을 한 두 황소가 그려져 있고 그 뒤에 사람 형상의 나체로 있는 여성 동물이 하프를 타고 있는 그림이 그려져 있는데요. 이 그림의 주변에 주목할 만한 문장이 적혀 있습니다. 내가 너를 축복한다. 사마리아의 야훼와 그의 아세라에게. 또한 수수께끼와 같은 행렬의 그림에는 데만의 야훼와 그의 아세라에게 라는 문구도 적혀 있습니다.
아세라는 앞서 언급했듯이 고대 근동 서아시아 지역의 대표 여신으로 비옥함과 모성을 상징하는 신입니다. 야훼라는 신과 동등하게 대비되어 등장하는 이 아세라를 사람들이 야훼의 아내라고 오해했기에 이와 같이 기록을 남겼다고 주장할 수 있을까요? 물론 아세라가 신의 배우자인 아세라 여신이 아니라 작은 나무 혹은 기둥이라는 의미도 있기에 오스트라카에 그려진 생명나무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집트 베스 황소 옆에 있는 또 다른 베스 소가 아세라인지, 하프를 타고 있는 또 다른 동물이 아세라인지도 분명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쿤틸렛 아즈룻의 유적은 당시 이스라엘 일반 백성들이 모세의 율법을 준수하지 않고 야훼에 대한 종교 혼합적인 신앙을 행했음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성경은 끊임없이 종교 혼합주의를 비판하며 야훼께로 돌아갈 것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고대 근동 서아시아의 신상의 문화는 우리 신앙을 되돌아보며 살피는 성찰의 빛을 던져줍니다. 이방의 신들은 모두 고대 근동의 농업, 비와 번영, 풍요와 다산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현실의 문제를 다루기 위해 당연히 보이는 신상으로 제작될 수밖에 없었던 이 신들을 보이지 않는 야훼와 혼동할 이유는 사실 없었습니다. 이것은 의도했었던 혼동인 것이죠. 얼마나 자신의 의지를 강하게 내포한 혼돈이고 실수입니까? 알면서도 모르는 척, 알면서도 헷갈리는 척. 우리는 과거 이스라엘 백성처럼 눈에 보이는 것의 끝판왕인 물질과 돈, 풍요로움을 우리의 신앙의 기본인 보이지 않는 하나님과 동일시하는 우를 범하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